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이요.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는요, 바로 두 가지 착시현상을 알려드릴 건데요. 착시현상 아시죠? 뭔가 내 눈인데 이 내 눈, 내 눈 앞에서 뭔가 이상한 현상이 이렇게 벌어지는 일. 예, 이게, 이게 현실이 아니고 뭔가 가상처럼 보이기도 하고 가상이 현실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그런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 두 가지 착시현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일단 첫 번째로 만들 착시현상은 먼저 위로 가면 슬프고 아래로 가면 웃는 표정을 짓는 그런 착시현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하얀색 양털과 <clears throat> 검은색 양털로 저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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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주세요. 좀 이걸 높게 싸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계단 형식으로, 자, 세 칸 정도 했고, 여기 또 다시 세 칸 정도 하고, 이렇게 위로 보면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돼 있잖아요. 예, 이렇게 만들었다는, 자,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 주셨으면 좀 더 높게 할게요. 음, 어느 정도 높아야 되나? 자, 이쪽도 이쪽도 해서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각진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 이 검은색 양털로 이쪽을 이제 눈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여기 하고 여기도 똑같이 잠깐 떨어져서 파고 이렇게 양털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게 눈이 되고요. 이제 입을 만드시면 돼요. 코는 아무런 상관없어요. 예, 표정에서 변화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입을 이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자, 이렇게 하시면 이런 표정이 만들어지는데요. <clears throat> 이제 위 아래로 가면 이렇게 웃습니다. 아주 이쁘게 웃고 있죠. <laughs> 이런 형식으로 첫 번째 착시 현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웃, 슬프고 웃고 슬프고, 아, 나 슬프다 아닌데 나 웃는데. <laughs> 자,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이번, 이번엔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et's go!
자, 두 번째 착시 현상은 바꾸면 저만 바라보는, 예, 그런 동상입니다. 동, 아, 얼굴이죠, 얼굴. 얼굴인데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얼굴 형태로 만들어 줍시다. 네모나게 만들 거예요, 저는. 이쪽도 어휴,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 주세요. 좀 더 이 옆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두 눈을 해줍시다. 한 칸 부족하네. 졌어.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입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쪽을 스마일로 웃는 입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얼굴 이 입도 만들고 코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는 어떤 색깔로 할까? 이 색깔로 하자. 당근, 그 당근 색깔. <laughs> 자, 그리고 이 두 눈을 이렇게 파주셔요. 네, 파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양털로 일단은 색 두 칸 블럭을 떨어지셔서 이렇게 벽을 만들어 주세요. 이쪽도 벽, 벽을 만들고 이쪽, 이쪽, 여기도 똑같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만들으시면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게 눈이 이거 흰자처럼 보이잖아요. 이제 이 흰자 쪽을 한 칸 파서 눈을 만들어 줍시다. 검은색 양털로. 이쪽도 한 칸 파서 양털로 해주시면 이렇게 눈이 완성이 돼요. 이제 저는 이 방향을 바꾸면 저, 아, 저 얼굴이 저만 바라봅니다. 와우, 신기하죠? 아래로 바라보면 저 아래로 바라보고 위로 하면 위로 바라봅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신기하셨죠? 자, 이렇게 재밌는 두 가지 착시 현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팬카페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저는 이만 다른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바이!